와, 감사합니다. 야, 이런 일이 오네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정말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제 인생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, 기적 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.
와,
제가 MMA에 와서 이렇게 멋진 프로젝트 이 뮤직상을 받는다는 게, 야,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에요.
네,
예, 한 번씩 좀 소감 얘기할까요?
자,
예, 우리 창모부터.
예, 일단 저희를 사랑해주신 모든 뭐 제작진 분들 시작해서 저희 멤버들, 그리고 놀면뭐하니 모든 식구들 다시 한번 감사하모니카.
<laughs> 나 오늘 빠지나 했다. <laughs> 자, 다음.
쌈디 형, 상희 형, 동희 형, 정민 형님과 같이 이 영광을 누리고 싶어서 빨리 인사드린 다음에 저희 같이 얘기하는 그 공간으로 가가지고 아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 같다고 그렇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너무 행복했습니다.
예.
네, 그리고 저에게 좋은 곡 주신 저희 박근태 작곡가님, 그다음에 김도훈 작곡가님 등 정말 이 바람 본다 또 나를 아는 사람도 저희 정상동기의 노래였는데 저희 MSG 워너비에게 큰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아, 뭐 사실 감사한 분들 나열하자면은 뭐 한두 분이 아니죠. 우리 야호 동생, 예, 야호 사장님, 예, 태호 PD 등등. 또 MSG 워너비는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희 정상동기의 몫을 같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그리고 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우리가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다.
네.
예, 예.
<laughs>
맞습니다.
뭔가 새로운 곡을 들려드리면 혹시 좋아하실까? 예, 그런 뭐 걱정도 있지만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좀 더 신곡을 한번 어떨까요? 예,
너무 좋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
저는.
예,
네.
예.
네, 너무 좋습니다.
예. 기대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.
네.
예. 아, 또 운명 같은 걸 믿어요? 예, 저는 좀 믿는 편인데 시간을 돌려서 저희가 더 어릴 때로 혹시 돌아간다고 해도 저희 넷은 또 우리 정상동기 또 우리 8명은 MSG 워너비로 만날 운명이었을 겁니다. 예, 우리는 운명을 믿으니까요.